와, 딜 봐!
뭐임, 엄청 세네.
자, 이번 상대는 리신이죠. 이게 리신 같은 경우는 오공이 절대 질 수가 없어요. 뭐라고 해야 되지? 빨간 강타? 필요 없어. 저는 무조건 파란 강타입니다. 진짜 뭐 일 대일 붙어서 싸우는 리신 상대로도 파란 강타 들고도 이겨요. 리신이랑 일 대일에서 절대로 절대로 져서 안 됩니다. 그러니까 리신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이제 일 대일 교전에서 분신을 잘 못 써서 그런 게 아닐까. 그러니까 Q를 안 맞는 게 가장 우선이고, Q를 맞더라도 이 뭐 평타, 그 중간 그 Q평, E평 막 평타를 섞을 때 그때 평타 한 턴을 분신이 맞게 하는 그런 플레이 하나하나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 것만 조금만 인지하고 하면은 리신 상대로는 질 수가 없어요. 보여드릴게요. 나는 말로 안 해. 아니, 말로 하고 보여줘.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와드가 박혀있다는 거는 제가 열로 돌아가서 이거 타고 넘어가도 된다는 겁니다. 근데 부시에다 와드가 박혀있을 수 있어서 좀 생각을 하고 합시다. 최대한 데리고 와서 여기서 평타 E, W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극한의 효율인 거죠, 이거, 이거는. 방금 같은 경우는 블루한테 한 대 더 맞을 수밖에 없어. 근데 블루가 리얼 진심 펀치 날리기 때문에 초반 등선 안 들키는 게 좋거든? 여기에 와드가 있으면 와드 지우고 지나갑시다. 여기에 와드가 아니다. 그러면 일로 돌아가서 할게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내 상대 동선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동선을 안 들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정글은 가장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세트 입장에서는 이게 예측이 안 될 거야. 내가 벌써 온다는 게. 얘 더블 찍혀야 되거든? 얘 더블 있다. 아, 뭐야. 야, 뭐해! 아니, 뭐. 아, 씨. 아니, 아니, 뭐야. 아니, 방금 나 이거 음파 맞은 거 조금 느낌 없었는데. 아니, 이거는 진짜 아니다. 어? 여러분들, 여기가 다이아입니다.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야. 노력하면 할 수 있어. 진짜 할 수 있어. 재능 없어도 돼. 나 재능 없어. 방금 음파 피, 피하는 거 봐. 플래시 내가 재능 있어 보입니까? 재능 없어요, 저. 할 수 있어.
아, 이건 좀 별로 안 좋은데? 아, 아니, 야, 이거 루시안이 쓰레쉬 잡는다고 너무 오래 들어갔어. 이거 리신, 아니, 이거 리신 노플이라서 리신 포커싱 하면 되는데. 아, 이게 너무 답답하다. 이게 만약에 솔로 랭크가 아니라 서로 보이스를 하면서 하면은 저거 절대 이거를 이지, 이거 쓰레쉬부터 볼 상황이 아니에요. 쓰레쉬 플래시랑 다 빠졌는데 저거를 미드는 솔킬만 세 번 당했어. 이게, 이게 맞냐? 관문. 와, 비전까지 썼어? 뒤질래? 뭐 이 정도랄까? 방금, 아, 뭐야, 씨발, 저거 뭐야. 그러지마. 근데 방금은 그거 뭐야, 제가 잘 빨았네요. 이거 한 칸만 먹고.
야이 못된 놈아, 킬 다 먹고.
<laughs> 야, 너, 너 하나 먹었잖아. 너 하나 먹었어. 그래도 루시안이 좀 착하네. 원래 보통의 유저였으면 저기서 패드립을 갈겼을 텐데. 근데 이거 물약 팔고 그냥 이거 심파 뽑겠습니다.
못난 놈, 내가 힐까지 썼는데.
알아, 고마워. 우리 루시안 좀 착하네요. 진짜 나 혐오스러웠던 게 저런 상황에서 패드립 받고 욕하는 애들이 있더라고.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어때, 달아? <laughs> 어때, 맛있니? 많이 먹어라. 근데 이거 진짜 킬은 솔직히 얘기할게. 숟가락 줄 필요 일도 없어. 원래 랭게임은 아, 얘가 이렇게 티키타카가 되고 착한 애니까 내가 주는 거지. 절대 저런 만약에 막 저기서 만약에 패드립 나왔다? 그럼 그냥 아우? 그냥 차단하고 게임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솔로 랭크는 내가 캐리한다는 마인드여야 돼. 잡았죠? 이런 데미지가 들어가는 게 오공이 심파가 이렇게 떡상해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 퍼센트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엄청 체감이 심하고요. 중간적으로 이제 턴마다 주는 체력 회복 저거 십오 퍼센트 증가가 진짜 엄청 큽니다. 아이고, top 아까워라. 이거 얘 세트 라인 더 밀 것 같거든? 어차피 이거 다음 웨이브 들어와서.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 한 이쯤에서 더블유 쓰고 이평 Q. 아, 근데 얘 또 빼방패가 있었네?
이렇게 맞, 이렇게 때리면 된다. 근데 뼈방패 있는 건 제가 좀 미스했네요. 그 상대 봤을 때 이런 경우 세트 W shield가 들어가죠. 이런 경우에는 독사 갑니다. 독사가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가격 대비해서 물리강통력도 되게 높고요. 같은 가격이 아니고 좀 더 비싼데도 얘는 물리강통력이 십이야. 물론 얘가 가져다주는 무효화라는 스킬이 있어서 좋다고는 하지만 이거 안 늦었는데? 지금 가면은? 와, 딜 봐! 그러니까 이게 심파에다가 불클 가면 이 딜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심파에다가 내가 콜필드 이런 거 나가면은 이게 절대 이 딜 안 나온단 말이야. 잠깐만, 이거는 좀 이 딜이 이게 심파에다가 폼날을 가서 와, 야, 쌀 좋았다. 나이스 플레이. 아, 이게 톱날이라서 딜이 나온 거야. 미치지 진짜 딜이. 이거라니까 진짜. 그걸 리신 아무리 초반에 뭐 삼 kill, triple kill 먹었다고? 아니, 절대 오공이 무조건 세요. 근데 물론 당연히 월식 하나에다가 내가 톱날 단검이 아니 뭐 이런 심파도 안 나왔을 때는 졌겠지만 그 후반부터 내가 아이템이 잘 나왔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내가 이렇게 이길 수 있단 말이야. 리신이 어려운 건 어떤 거냐? 우리 라이너들이 갱갱갱에 당해줬을 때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리신이 갱갱갱을 하니까 내가 그거를 봐주면 되는 거야. 처음에 어려울 수 있어요. 나도 처음에 어려웠어. 내가 처음 오공 정글 했을 때 어떤 애들이 센지 어떤 애들한테 내가 약한지 이런 거를 알 수가 없었는데 결국 이런 건 데이터야. 노력에 대한 데이터. 제가 그동안 시간을 썼던 오공에 시간 썼던 것들. 어떻게 하면 쟤를 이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여기서 교전에서 이득을 볼 수 있을까? 그런 걸 토대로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겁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여기서 가면 이제 밤끝을 아니 독사의 송곳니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갈 거고요. 이거 좀 무리해도 돼. 여기다가 이거 닌터까지 신자. 상대 씨씨가 그렇게 강하진 않아서. 내가 만약에 오공 아니고 리신 한 판 하지? 느낄걸? 어, 이 새끼 뭐야? 얘가 다이아라고? 나도 다이아 되겠는데? 이런 생각 들 거야 진짜로. 근데 쓰레쉬가 안 보이거든? 근데 이거 이즈리얼 좀 개심한데? 어, 잠깐만. 나 죽으면 이거 안 돼서 빠질게요. 아, 방금은 이렇게 빠지는 식으로도 궁을 쓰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피읍 새끼야, 피읍, 피읍, 피읍.
큐! 아!
탈모 떠면님 감사합니다.
죽여줘! 나이스! <laughs> 나이스! 방금 조금 위험했는데 이즈리얼 템이 별로 안 나와서 할만하지 않았나 해서 제가 들어간 거거든요. 아, 오늘 좀 피지컬 살아있는데? 다이아드도 양학하는 이런 플레이. 내가 이런 이런 내가 마스터를 가야지 도대체 누가 마스터를 가는 거야? 어? 진짜 본캐 너무 팀한테 벽이 느껴져서. 이게 와드 있을 것 같은, 쓰레쉬 와드 한 것 같은데 여기다가. 끝났네? 지지. 어려워 롤? 오공 어려워요? 이렇게 쉬운 챔피언인데? 딜량이 일 등이 아니네. 깨비. 여튼 리신 정글은 절대 질 수가 없어요, 리신한테. 그러니까 지는 경우는 우리 라이너들을 열심히 잡아먹어서 애가 막 레벨을 막 엄청 먹고 막 아이템이 막 이렇게 나오지 않는 이상 이길만 하다. 여기까지.